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삼 일 비트코인 투자에도 필요한 그릿. 아이큐, 재능, 환경을 뛰어넘는 열정적 끈기 힘. 비트코인 적립식 투자는 흔들림 없이 계속되고 있다. 전고점을 생각해 보았을 때 가격이 이렇게 폭락 수준으로 떨어진 상황에서 하루하루, 음, 하루하루의 내 삶에 충실하면서 흔들림 없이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은, 어, 바로 적립식 투자 덕분인 것 같다. 그럼에도 적립식 투자를 하면서도 순간순간 마켓 타이밍을 시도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인 것 같다. 조금이라도 싸게 사려고 시장가보다 살짝 아래 가격으로 걸어놓는데, 어, 욕심을 부리다 보면 삼, 사 일 동안이나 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한다. 그런데 이런 경우 득보다 실일 수 있는 것이 체결이 되었나 안 되었나 자꾸만 바이낸스 앱을 켜서 들어가 보게 된다. 이런 행위는 어떻게 보면 현재 주어진 내 삶에 더 충실할 수 있는 기회를 빼앗기는 것일 수 있기에 나에게는 손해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든다. 그래서 지금은 최대한 시장가로 매수를 하고 그, 아, 앱은 쳐다보지 않으려고 노력한다. 한편 매일 정해진 오전 시간에 매수를 하는데 오후에 더 폭락이 나오면 아, 오후에 살걸 하면서 후회를 하기도 하는데 이 또한 어찌할 수 없는 인간의 본성인 것 같다. 그래도 하루하루 적립식 투자를 하니 떨어지면 싼 값에 살 수 있어서 좋고 오르면 내 전체 자산이 커진 것 같아 좋고 코인의 변동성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먼 미래를 바라볼 수 있어서 마음 편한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것 같다. 최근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면 이만 불대에서 너무나 강력한 지지를 받으면서 버텨주고 있는데 역시 비트코인은 강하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드는 시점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비트코인의 밝은 미래에 대해서는 흔들림이 없기에 요즘에는 본업 이외의 시간에 최대한 시간을 내서 독서를 하려고 노력 중이다. 요즘에 푹 빠져있는 책은 앤젤라 더크워스의 그릿인데 요즘 들어 너, 어, 업무 과다로 인해 번아웃 초기 증상이 나타난 나에게 다시 동기부여를 하게끔 해주는 좋은 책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어, 어릴 때부터 난 왜 이렇게, 음, 머리가 좋지 않을까? 왜 수업 시간에 선생님 설명이 바로바로 이해되, 이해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가득했던 것 같다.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씀을 바로 이해한 후 적절한 질문까지 하는 천재 같은 친구를 부러워했던 기억도 있다. 그리고, 음, 난 스스로에게 선천적으로 머리가 뛰어나지 않으니 복습을 통해 커버할 수밖에 없어. 다른 친구들보다 머리가 뛰어나지 않으니 꾸준히 노력해야만 해. 라고 말하며 책상에 오래 앉아 있으려고 했던 기억이 난다.
대학교 이후 현재 직업을 가지기 위한 시험을 준비할 때도 오고 가는 길거리에서 또는 점심 저녁을 먹을 때 등 준비하는 시험의 강의를 일 점 오 배속 내지 이 배속으로 반복하여 청취하면서 어, 남들 다 하는 스터디 모임도 동참하지 않은 채 경쟁자들이 잡담할 시간에 머리가 부족한 나는 더 시간을 내어 노력할 수밖에 없다고 스스로 다짐했던 때가 떠오른다. 그런데 이 책을 보면서 나에게 아이큐, 재능, 환경을 뛰어넘는 열정적 끈기의 힘인 그릿이란 것이 꽤 있었던 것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릿, 어, 사십육 페이지 일부를 인용해보면 아래와 같다. 찰스 다윈은 머리가 좋기는 했지만 번뜩이는 통찰력을 지니고 있지는 않았다. 그는 꾸준히 하는 유형이라고 할 수 있다. 그는 이렇게 털어놓는다. 나는 머리가 좋은 사람들처럼 이해력이 빠르지는 않다. 추상적인 사고를 길게 이어가는 능력도 전적으로 부족하다. 그는 자신이 아주 훌륭한 수학자나 철학자 제목도 아니고 기억력도 보통 이하라고 생각했다. 기억력도 매우 나빠서 날짜나 시 한 줄도 며칠 이상 절대 기억하지 못할 정도다. 하지만 자신이 근면성실하게 자연 법칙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온 점을 칭찬할 때는 거리낌이 없었다. 어, 놓치기 쉬운 일들을 알아차리고 주의 깊게 관찰하는 데는 내가 보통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한다. 성실히 관찰하고 사실을 수집하는 데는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하다고 할 수 있다. 그리고 그보다 훨씬 중요한 점은 자연과학에 대한 나의 꾸준하고 열렬한 사랑이다. 이와 같은 그릿의, 어, 그릿의 책 내용을 비트코인 투자에 빗대어 생각해 보면 나는 비트코인을 극초기에 미리 알아볼 정도로 뛰어난 선구안을 가졌던 것도 아니고 고점과 저점을 미리 파악하여 트레이딩하는 능력도 전혀 없다. 그러나 비트코인에 대한 공부를 통해 비트코인의 미래에 대한 흔들림이 전혀 없이 비트코인을 축적해가기 위한, 어, 적립식 투자의 노력은 그 누구보다도 잘할 수 있다고 다짐해본다. 어, 결국 비트코인 투자에 있어서도 열정과 집념이 있는 끈기가 필요한 것이고 그릿이 강, 강한 자가 비트코인 투자에서 결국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